絵本作家の金子順子さんが紙芝居を韓国の保育園で海外で初めて上演しました。
私は天草から来ました金子順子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저는 일본에서 왔어요. 아마쿠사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거기서 온 카네코 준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선사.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예천군 개포 풍정 라디오 마을에서 온 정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선교사.
저는 풍정 라디오를 운영하고 있는 이상배라고 합니다.
天草テレビの金子です。えー、今日の絵本を読んでくれる方の、えー、旦那です。
자, 저도 일본에서 왔어요. 아마쿠사라는 동네에서 왔는데 아마쿠사 텔레비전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분의 남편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そして絵本の、えー、私が文章を書いて、彼女が絵を描いて。
자, 제가 동화책 글을 썼고요. 제 아내가 그림을 그렸어요. 자, 이제 아까 문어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문어, 문어 얘기를 할 텐데 저기 할아버지, 할머니 계시죠? 엄청난 걸 할 거예요. 잘 보세요.
タコ取り物語。
문어 얘기 시작합니다.
괜찮아요. 파도가 치고 있어요. 자, 파도 소리 들어봐. 와,
このお話は天草に古くから伝わる昔話をもとに作ったお話です。
이 얘기는 아마쿠사라고 하는 동네에서 내려오는 전설의 얘기입니다.
昔々、天草の海岸で海が毎晩のごとく何者かによって盗まれよった。
아마쿠사 바다에 있었던 말이 없어졌어요.
海岸近くで買うとった馬がおらんごとなったんじゃ。
야, 해안가에 있었던 말이 갑자기 없어졌대요. 어디 갔지?
わしんとこの馬もおらんごとなったんじゃ。
아니, 내 말도 없어졌어. 너 봤어?
おらんとこの馬も昨日からおらんごとなった。一体どこに行ったんじゃろう。
근데 내 말도 없어졌어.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봤어?
その話を聞いていた村で賢いと評判の吉郎は、それはおかしい。俺に任せてと言った。
자, 요시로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되게 똑똑했대요. 그래서 내가 그 말을 찾아줄게 라고 얘기를 했대요.
誰かが盗みに来ているに違いないと、山からたくさん竹を切ってきて、本物に似た馬人形を作って海岸に見張っておくことにした。
누군가가 훔쳐갔을 것 같아서 대나무를 가지고 똑같이 말을 만들었어요.
昼も夜も毎日毎日見張ってるが、なかなかその相手は現れない。
그런데 아침 저녁으로 막 찾으러 다녔는데 찾을 수가 없었어요.
しかし、月の明かりが消えた新月の夜、辺りは真っ暗で寝静まっていた。ちょうど海の水がいっぱいになった満潮の時間に差し掛かった頃じゃ。
그런데 그날 저녁에 바다에서 어둠이 내리고 물이 꽉 차올랐어요.
ピカーッと稲妻が光った。雷の音も入ってきた。
비도 내리고 천둥도 치고
雨も降ってきた。海から何やら大きな怪物が音も立てずに這い上がってきた。
바닷가로부터 이상한 큰 물체가 나타나기 시작을 했어요.
怪物はなんと大凧じゃった。
큰 문어가 나타났어요. 대형 문어가 나타났어요.
大きな赤い目をし、はちほんの足を広げ、馬に襲いかかってきた。
여덟 개의 발을 가지고 그 말을 타 올랐어요.
そして馬の人形に絡みつき、海に引きずり込んでいきよった。
대나무로 만들어진 말을 꽉 잡고 바다로 데려가 버렸어요.
そこで吉郎は考えた。今度は鉄で馬の人形を作り、夜になるとどんどん薪をくべて真っ赤に熱した。そして大凧が現れるのをじっと待ったんじゃ。
자, 그 물속에 들어간 대형 문어가 나타나기를 기다렸어요.
もくもくもくね。うん。その時稲妻がピカーッ、雷がゴロゴロゴロゴロ、また稲光が光った。
또다시 비와 천둥 번개가 치기 시작했어요.
どんどんどん。そして海からあの大凧が這い上がってきた。
갑자기 물속에서 대형 문어가 다시 나타났어요.
いただきます。
大ダコは海に引き込もうと馬に襲いかかった。
그리고 맛있게 먹.
ジュー！馬に絡みついた瞬間、煙が立ち、タコは真っ赤っかの焼きだこに。
빨갛게 태우겠다.
あちあちあちちちちちちちあちち。
엄마, 오늘 바닷물 가요?
대형 문어를 끌어올려서 뜨거운 물속에 넣어버려서 애가 뜨, 우, 익어버렸어요. 뜨거워 뜨거워 하면서.
タコは慌てて逃げようとするが、ひっついた足は剥がれず、とうとう捕まってしまった。
자, 말을 잡아갔지만 뜨거운 물에 들어가서 대형 문어를 우리가 잡아버렸어요.
바다에 가면 또 태풍 안 돼?
必死に逃げようとするタコに、もう悪いことはするなよと言った。
자, 다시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라고 얘기했어요.
そして海に逃がしてやった。
그리고 다시 바닷속으로 보내줬어요.
알이 나왔다, 알.
これからはそんなことが二度と起きないようにと、村人たちは海岸にタコをたくさん吊るして干しておこうということになった。
펭귄.
그래서 매 아마쿠사에는 문어가 잘 잡혀서 우리가 잘 먹을 수가 있었어요.
その後、大ダコが現れることもなく、たくさんのタコが取れて、村人たちは幸せに暮らしたとさ。
그래서 아마쿠사 사람들은 큰 대형 문어가 나타나지 않고 문어도 먹고 행복하게 살 수 있었답니다.
はい、おしまいです。
끝났습니다.